이천십육 아시아 모델 어워즈 모델스타상 남자 수상자는 윤균상, 여자 수상자는 이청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윤균상님은 최근 육룡이 나르샤에서 무휼 역할을 맡았습니다. 순수함과 카리스마를 넘나드는 모습으로 여심을 사로잡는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청아님은 브라운관과 스크린을 넘나들며 팔색조의 모습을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최근에는 한 방송을 통해 예쁘고 예쁘게 사랑하고 있는 모습도 보여주셨죠?
네, 두 분 정말 축하드립니다.
많이 긴장이 되나 봐요. 땀이 많이 나네요. 어, 제가 이런 상을 받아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잘하는 배우 돼가지고 제가 받는 상에 부끄럽지 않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청아 씨 수상 소감도 청하겠습니다.
네, 언제나 상을 받는 건 굉장히 떨리고 기쁜 일인 것 같아요. 예, 제가 어, 정말 열심히 연기만 좋아하면서 했을 뿐인데 또 이렇게 아주 어, 멋진 상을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연기하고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